자, 격국을 1시간 만에 클리어했죠. 그죠? 아닙니까?
맞습니다.
<laughs> 격국 뒤에 그거는 읽어보셔도 되고, 뭐 내용을 좀 달아달라면 제가 한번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일단 용신 부분 다루고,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용신. 자, 용신은 기본적으로 5개로 나누죠. 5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냐면 억부용신이에요. 억부. 근데 저는 참고적으로 이거 잘못됐다고 봐요. 억부부터 배우면 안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부터 하냐면 조후부터 하세요. 조후. 첫 번째는 조후예요. 조후. 조후를 떠나서는 절대 팔자를 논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조후라는 게 대음양을 말하는 거예요. 대음양의 법칙. 이 대음양의 법칙이 실물상명리에서 적용하는 게 뭐냐면 간지에서 적용하는 거예요. 간지. 간지의 대음양의 법칙을 적용하는 게 신물상명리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사람이 살아가려면 무엇부터 해결이 돼야 됩니까? 덥고 추움이 해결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오늘도 영하 8도죠. 여기가 부산이 영하 8도인데 지금 온풍기를 틀어놔도 춥단 말이에요. 강의를 하고 있는 저도 추워요. <laughs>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입이 얼어붙어서 잘 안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런 게 덥고 추움이 우선 먼저 덥고 추움이 해결돼야 된다는 거예요. 해결. 자, 그러니까 팔자의 달이 5월이나 미월이나, 그죠? 그 다음에 자월이나 축월이나는 무조건 조후를 논해라는 거예요. 조후. 그죠? 자, 근데 우리 신물상명리 할 때는 보면, 자, 오미는 뭐예요? 사와 묶어서 이건 뭐예요? 여름이죠.
네.
그 다음에 자축은요, 해하고 묶어서 뭐예요? 겨울이잖아요. 그죠? 자, 이럴 경우에 여름에는 갑부터 개까지 다 무엇을 쓴다고 했어요? 수잖아요, 수. 그죠? 이게 뭘 논한 겁니까? 크게 조후를 먼저 논했다라는 거예요, 조후. 그 다음에 해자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하고 화일주 같은 경우는 약간 틀려요. 자, 요 경우를 거의 제외하고 나서는 거의 다 여기에서는 뭐를 썼어요? 겨울에는 화를 썼잖아요, 화를. 그죠? 자, 이게 뭐냐면 조후, 덥고 추움이 우선적으로 해결이 되어야지만이 살아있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 이거 살아있는 조건.
너무 더워버리면 타버린다는 거예요. 타버린다. 그러니까 팔자에 너무 화기가 태왕한 경우에는 옛 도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해외로 보내라고 했단 말이에요. 해외로. 즉 물을 건너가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한테는 해갈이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름 휴가를 받았습니다. 주로 어디로 갑니까? 시원한 에어컨이 있다든지 바다나 그죠? 강이나 물가를 찾아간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덥고 추움을 조절하겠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태왕하면 타버린다는 거예요. 타버린다. 타버린 것은 양의 극단을 치우쳐버리면 생명활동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잃어버린다. 그러니까 너무 춥다라는 건 뭐예요? 웅크려버리니까 얼어버리니까 소용이 발생 안 하는 거예요. 뭐 쓰임이 생겨야 되는데 쓰임을 발생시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무조건 조후를 논해야 된다 했어요. 그리고 공통보감 책을 이제 조금 보시다 보면 인월 같은 경우에도 조후를 논해요. 왜 조후를 논합니까?
아직 춥기 때문에
춘계방학을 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다.
춘계방학은 더워서 한다? 추워서 한다? 추워서 하잖아요. 그죠? 즉 우리가 요 인월 같은 경우에는 계상이 어떻게 돼요? 지지에서는 양이 세 개가 그러니까 하늘에서는 양을 세 개가 뿌려졌는데 지지 땅 모습은 어떻게 된다? 아직 얼어 있다는 거야. 얼어 있다. 자, 이 계상이 보면 요거는 땅에 드러난 모습이 땅에 나타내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고 밑에 있는 것이 하늘에서 뿌려지는 모습이에요. 하늘에서는 세 개의 양기를 뿌려졌지만 아직 땅은 춥다라는 거예요. 춥다. 자, 여기서 그냥 계속 춥냐? 그건 아니에요. 우리 아날로그라는 거예요. 아날로그. 우리 역학이라는 것은. 그래서 추운 구간도 존재를 하고 따뜻해지는 구간도 존재를 하는 게 실제로 보면 인월이라는 거예요. 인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조후를 우선 맨 처음부터 관찰해야 된다는 거죠. 관찰. 덥고 추움이 조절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보는 게 뭐냐면 두 번째는 억강부약이에요. 억부의 논리죠. 강한 것은 누르고 약한 것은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밸런스가 맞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용신이라는 게 철저하게 뭐냐면 중화의 논리예요. 중화의 논리. 참고적으로 신물상명리도 뭐예요? 중화의 논리인데 그것이 무엇의 중화의 논리? 간지의 중화 논리라는 거예요. 간지 중화 논리. 이걸 벗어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벗어나지는 않는데 무조건 여기 용신에서 문제점은 뭐냐면 오행으로 묶어서 썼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같은 목운이라 하더라도 목운에는 뭐가 있어요? 갑운도 있을 것이요, 을운도 있을 것이요, 그죠? 인운도 있을 것이요, 묘운도 있을 것이요. 그 다음에 토를 갖다가 충간애로 배속을 시킨다면 요 진이라는 놈도 어떻게? 목으로 또 놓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한번 진은 빼버린다 치더라도 이 글자들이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쓰임이 다르고 계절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계절이. 이건 같은 봄이긴 하지만 봄에서도 초봄이냐 무르익은 봄이냐에 따라서 그 현상은 다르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한데 묶어서 적용을 시키느냐는 거예요. 자, 이는 삼합을 보더라도 오술로 달려가는 놈이고, 묘라는 거는 해, 묘, 미로 달려가니까 이미 자기의 활동 성분은 틀리다라는 거예요. 틀리다. 그래 이걸 갖다가 묶어서 해석을 해서는 현대사회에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과거에서는 뭐예요? 벼슬만 하면 되니까. 얘가 관이 됐든 얘가 관이 됐든 얘가 관이 됐든 얘가 관이 됐든 어쨌든 관직에만 나가면 되니까. 관직에 붙어 있으면은 잘 사는 것이고, 관직에서 떨어지거나 죽으면 나쁜 것이라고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시절에도 마누라들이 그 서방을 안 괴롭혔겠습니까? <laughs> 자, 그런 것들은 책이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책이 안 나온다. 그죠? 그 다음에 과거에는 첩을 뒀죠, 첩. 그죠? 예? 그 말이, 그게 뭡니까? 현대사회에서는 바람 피는 거예요, 바람. 즉, 배우자궁의 불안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현대사회에서는 일부일처제라 해가지고 논리가, 그죠? 흉으로 보고, 과거에서는 그건 흉으로 안 잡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과거 책을 보고서 정말 현시대적 감각으로 적용을 시킬 수 있냐 이거예요. 그죠? 그걸 아주 디테일하게 책으로 설명되어진 부분도 없고, 그냥 관직에 나갔다, 파관닥직했다, 졸하였다, 끝이라는 거예요, 끝. 아니면은 뭐 대부가 되었다, 그거밖에 없는데, 그걸로서 어떻게 현 시대에 이렇게 막 변화가 많은 삶을 말해줄 수 있냐 이거예요. 그리고 그 가정사가 좋았는지 나빴는지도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네, 과거 논리에는 이런 걸 갖다가 쓸 수가 있었겠지만 현대로 오면서 이것은 분명히 구분을 지어줘야 되겠구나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억분하는 것은 두 번째로 제가 볼 때는 중요한, 이제 용신 개념에서는 중요한 논리겠죠. 그게 뭐냐면 중화를 맞춰주는 논리의 첫 번째니까. 즉, 이제 가장 보편적인 논리고, 강한 것은 어떻게? 수그러뜨리고, 그죠? 약한 것은 아니라 돕는다는 거예요. 강수약독이라는 거예요. 그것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나오는 게 뭐냐면 병약이에요. 병약.
이 병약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을일주인데 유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을이 약해지는 조건이 뭐예요? 뭐 때문에 약해져요? 유 때문에 약해져요. 이게 병이라는 거예요, 병. 이 병이 해소될 때 괜찮아지더라라는 논리로 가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조후, 억부에서 원래는 판가름이 나야 되는데 거기에서 해결이 안 나니까 병약이라는 용신, 병약이라는 것을 또 넣어놨다라는 거예요. 넣어놨다. 그래서 이거는 병을 억제시키는 것. 그것을 용신으로 잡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전왕이라는 게 있어요. 네 번째로는 전왕. 자, 이거는 뭐냐면 뭔가 왕성한 기운이라는 거예요. 왕성한 기운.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관이 왕성하거나, 그죠? 오행이 왕성하거나 다 격으로 잡았잖아요. 그죠? 자, 그런 거 이거는 실제로는 부득불, 부득이에서 부득불 용으로 쓰는 거예요. 부득이하게 그냥 용신으로 삼는다. 즉, 이 전왕은 강한 놈이라는 거예요. 강한 놈. 강한 놈은 어떻게 서서히 걷어내는 게 그것이 곧 용신이 된다고 해서 이 전왕이라는 말을 붙여서 썼다라는 거예요. 그냥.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다섯 번째 통관용신이에요. 통관용신. 자, 통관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강한 세력의 글자가 하나만 있으면 그나마 좀 쉬워요. 두 놈이 강해. 그러면 어떡할 거냐는 거예요. 그러면. 자, 그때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통관이라는 건 강한 오행이 이게 이제 서로 상극을 이루고 있을 때, 즉 목과 토가 이렇게 상극을 이루고 있다. 둘 다 강하다 했을 때 무엇이 오면 좋다? 화가 오면 좋다라는 게 통관용신이에요. 통관용신. 자, 이렇게 해서 뭔가 이기도 법칙이 하나로 해결이 안 되니까 몇 가지가 나왔어요. 격용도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laughs> 어떤 때는 이걸 썼다가 어떤 때는 이걸 썼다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왔다 갔다. 야, 이거는 문제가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뭔가 하나의 법칙으로서 다 설명이 되어져야 8할 이상은 설명이 되어져야 되지 않겠는가. 정이 안 맞다 해도 7할 이상은 설명이 되어져야 되는데 이거는 논리가 안 맞아지니까 계속 다른 논리들을 계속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어느 때에 이게 쓰이고 어느 때에 이게 쓰이고 이걸 갖다가 다 해석 적용하는 데마다 틀리더라는 거예요. 틀리더라. 자, 그것은 곧 뭐냐? 문제점이 있다라는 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중화의 논리는 일단 맞다. 근데 그 중화의 논리가 뭐냐? 간지의 음양학을 중화시킨 거예요. 그래야지 살아있을 수 있는 조건이 되니까. 그래서 조후 부분은 중요하고 억부의 논리도 보면 중화의 논리니까 인정해 준다라는 거예요, 다. 그 다음에 이런 거 병약, 전황, 통관 같은 경우에는 부득이해서 쓰는 경우들이라는 거예요. 부득이해서. 자, 이렇게 해서 용신은 그 summary를 하시면 돼요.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왜? 이걸 안 가르치면은 사주명리학 공부 안 한 사람이라 해서 <laughs> 아, 이런 게 있습니다라고 강의를 합니다. 근데 신물상 명리에서 쓰는 거는 차관점은 조후예요. 조후. 간지의 음양학이라는 거죠. 거기에 의해서 중화의 논리는 인정해서 쓴다라는 거예요. 그걸로 해서 신물상 명리 관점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제 드디어 이제 뭐가 나오냐면 이제 정격에 관해서 설명이 쫙 나와 있어요. 그죠? 그러면 끝난 겁니다. 용신은 더 이상 하지 마십시오. <clears throat> 자, 제가 진도를 빨리 뺐기 때문에 요걸 읽어드릴 시간이 좀 나네요. <clears throat> 참고로 자, 정격이라는 것은 팔격을 채용하는 경우도, 팔격을 쓰는 곳도 있고, 그 다음에 건록 양해를 포함해서 10가지의 격을 채용해 쓰는 곳도 있다라고 했죠. 그 특징들을 그냥 한번 읽어만 보세요. 읽어만. 자, 이걸 외우시면은 힘듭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참고로 이 정격이라는 것은 파격의 정도가 안심할 때 쓰는 겁니다. 안심할 때. 자, 정관격. 자, 근데 우리가 좌표를 보면 월은 무슨 자리라고 합니까? 부모 형제 자리. 그죠? 원래 원칙으로는. 근데 신물상명리에서는 형제궁으로 일단 많이 봐요. 그 다음에 특이한 경우, 예를 들어서 내가 유용한 글자가 합되어 들어올 경우에는 월도 부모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런 논리가 있는데, 어쨌든 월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월은 계절이라는 거예요. 계절. 이것은 어떻게 보면 강한 놈이라는 거예요. 강한 놈. 강한 것은 거스르기 어렵다는 거예요. 어렵다. 자, 요거에 의해서 중화를 맞춰준다는 거예요. 중화. 자, 거기서 이걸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정격에서 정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관격. 관이라는 거예요. 관. 대개 지도자요, 가권의 정당한 상속자이다. 자, 가권의 상속자라고 했는데 왜 가권의 상속자냐면, 자, 육친상 보면 정관은 무엇을 극해요?
비겁을 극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왜? 형제들이 못 빼들어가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정당한 가권의 상속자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관은 나를 극함으로 신앙을 좋아한다. 신앙이 아니라 육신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인성소통만 있어줘도 돼요. 인성. 왜냐면 인성이 뭐예요? 이게 결재권이죠. 결재권. 도장이 있어야, 관도 있고 도장도 있어줘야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요, 낮은 자리에 있어요? 높은 자리에 오를 수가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인수소통만 있어줘도 관은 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단 격각이거나 뭐 이런 식으로 궤도가 다를 경우, 이런 경우에는 좀 매끄럽게 쓰기는 좀 힘이 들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땅히 인수가 있어야 관인의 소통으로 지도자끼리 순조롭다. 자, 만약에 팔자에 인성이 없다. 자, 이랬을 때는 어떤 거? 운에라도 인성운이 오면 보조가 된답니다. 그 다음에 일주가 약하면 진정한 명예가 되기 힘들고 남의 종살이, 그 다음에 직장생활격으로 사는데 정관이 충이나 파나 공망이 되면 작거나 신통치 못한 직장을 갖는다. 물론 정관이 유력하면 큰 조직의 문직이라도 된다. 즉 인수가 없다는 것은 도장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미관말직이라는 겁니다. 미관말직. 자, 정관은 충파, 합, 공방에 의해 탁한 명예가 된다. 즉 이 말은 뭐냐면 관의 조직의 성분을 떨어뜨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정관을 충하는 대운이나 세운에는 명예에 반드시 고통이 따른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정관일 경우에가 어떤 경우냐면 아까 신이 있었죠? 을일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 신물상 명리로 왔을 때는 양이 강하든 음이 강하든 어떻게 돼요? 얘는 네, 합으로 해서 이걸 떠날 수 있어요? 없어요? 양이 강할 때는 더더욱이 이걸 떠날 수가 없겠죠. 자, 이럴 경우에는 거의 정관격이라고 봐주는 거예요. 자, 이럴 경우에 이 글자의 훼손 위험은 어떻게 돼요? 힘들겠죠? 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걸 갖다 훼손하는 운이 아닐 경우에는 그냥 조직에서 잘 나가요. 그 다음에 격이 탁한 사주는 정관을 충해도 큰 현달이 없는 대신 큰 고통을 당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즉 정관을 충해도 큰 고통이 없다라는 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합으로 안 당겨주도록 정관이 있어요. 그죠? 그죠? 정해, 미, 자, 이런 경우에는 어때요? 정관인데 합으로 당겨져요? 안 당겨져요? 안 당겨지죠? 자, 이런 경우에는 이것을 충하거나 뭐 해도 내가 안 당겼으니까 별 화가 적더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자는 본인이 지도자가 아니면 남편이 지도자적인 위치에 이른다. 물론 정관격이 반듯한 형태라야 된다. 여자는 남편의 성공 실패에 따라 인생의 흐름이 좌우된다. 정관을 충하면 남편에게 병고가 따르고 그로 인한 고통이 있다. 전형적인 주부형이다. 근데 요즘은 이 말이 조금 틀려졌어요. 왜? 여자들도 사회 참여를 너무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정관은 굳이 이렇게 따져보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정이 이렇게 합돼 가지고 내가 들어온데 이런 식으로 지지에 있는 글자를 배우자로 보시고 그것을 충하거나 합하거나 형하거나 했을 때 문제가 발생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꼭 정관격이 아니더라도.